내부 안전 패턴을 한 뒤 모르페 주변에 구슬이 생긴다. 그리고 잠시 후 구슬이 캐릭터를 따라온다. 이때 모르페 주변에 장판이 생기는데 이 장판을 밟으면 상당히 아프니 구슬을 밖으로 빼야 한다. 구슬을 밖으로 뺀 후 먹어주면 이렇게 소용돌이가 돌기 시작한다. 소용돌이는 두 종류가 있다. 파해법은 바람이 도는 방향으로 같이 이동해주면 된다. 내 캐릭터가 바람을 타고 간다고 생각하면 된다. 다음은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고 여러 개 보도록 하자. 이 정도 봤으면 아마 틀리지 않을 것이다. 그래도 혹시 틀렸다면 서포트한테 핑을 찍으면서 달려가자. 쉴드를 받으면 살 수 있다.